자, 첫 번째 코너입니다. 뉴스를 씹어먹는 사람들.
와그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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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그작.
냠냠.
자, 한 주간 있었던 게임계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뉴스를 씹어먹는 사람들 코너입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콘솔 3사 2023년 미국 내 패키지 게임 판매 비율이 나왔습니다. 이거 보면 접을만 하죠. 엑스박스 쪽에서 패키지 판매 쪽을. 스위치가 51%고요.
야,
플레이스테이션이 40%, 엑스박스가 9%.
너무하다. <laughs>
이건 당연한 <laughs> 부분인 게 사실 일단 우리 3명 기준으로 하면요. 저하고 노미하고 제아두목 기준으로 하면 액박은 그냥 100%고요. 액박은 아예 패키지 구입한 게 없. 최근 한 3년간 혹시 두 분 혹시
없어요, 없어.
저도 없어요.
구입하신 거 없죠? 액박은 그냥 100% 디지털. 국내는 특히나 패키지가 거의 없거나 있어도 정말 소량만 발매를 하는 데다가 우리는 편의상 당연히 패키지보다는 그 DL이 더 나아서 그런 거고요. 플스는 한 15%, 20% 패키지 비율이? 노미님하고 제아동님은 그것보다 적죠?
전 다 all DL이요. 근데 스위치만 애들이 해야 되는 것만 패키지로 사요.
그쵸? 그치. 저도
1년에 한두 개? 1년에 두세 개 정도?
스위치는 그래도 한 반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플스는 한 10%, 15% 정도만 패키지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면 사실 이게 당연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아, 시장이 바뀌어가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시대가 바뀌어가는 거라서.
그리고 엑스박스 같은 경우는 패키지 구하기도 <laughs> 힘들어요.
아, 그런데다가 엑스박스 같은 경우는 게임 패스로 거의 다 마무리가 되니까 이제는 네, 더더욱 그런 거죠 사실은.
그렇지.
네, 그렇습니다. 패키지 구하기도 더럽게 힘들고요. 네. 그래서
뾰로롱.
자, 다음 소식입니다. 철권 8편이 출시를 했죠. 아까 보니까 브라이튼님이 개인 방송에서 철권 8편 돌리고 계신데 자기가 철린이라고 하면서 철권 7편을 한 1800시간 정도 했다. 이 정도면 철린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던데.
철권은 워낙 고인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네. 하여튼 철권 8편이 출시가 됐습니다. 거기에 T8을 출연시켜달라는 요구가 엄청나게 많았나 봐요.
아, 나와야지. 나와야죠.
네. 그랬더니, 프로듀서인, 하라다가, 그녀가 매력적인 건 잘 알고 있다. 그런데 아직 게스트 캐릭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결정하지 않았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아마 모르긴 몰라도 철권 8편에 티파가 만약에 나오면 오플렌시아 향수 판매량이 급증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나올 때마다, 이길 때마다 뿌리면 되니까.
그치.
네, 그렇습니다. 네, 티파 나오면 뭐 어차피 티파가 또 격투가니까, 네, 나오면 또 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 그럼 또 티파의 또 활용도가 너무 높아지지 않을까 그 캐릭터 선택에서.
그치. 아유, 많이 활용해야지. 여기서 쓰고 저기서 쓰고 그래야지 향수도 뿌려가지고 그때그때 이제 써먹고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럼 좋죠.
네.
뿌리링.
다음 소식입니다. 애플이 요새 조금 그 유럽에서 그 반독점 관련해서 좀 두드려 맞아가지고 이제 USB-C로도 변경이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점점 변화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게임 스트리밍 관련한 서비스 앱을 모두 다 오픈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원래 다 막았었잖아요, 애플에서는.
그쵸.
네, 그래가지고 그 브라우저로 할 수 있게 MS가 부랴부랴 만들어가지고 내기도 했었는데, 이제는 엔비디아 지포스 나우나 엑스박스 클라우드 게이밍 뭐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앱으로 할 수 있도록 그 관련 내용들을 오픈했습니다.
그쵸. 이게 애플이 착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저 독점 부분 때문에 유럽 쪽에서 계속 이제 규제가 걸리다 보니까,
지금 심지어 앱스토어만 있는 것도 너네 문제가 있어 라고 해가지고 지금, 예, 3자 앱스토어도 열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막 그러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쵸. 외부 결제 그 사이트라고 해야 되나? 그걸, 그쵸. 현재 유럽 한정으로는 그것도 열기로 했거든요.
네.
그래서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비해서 저 유럽이나 미국 쪽은 저 반독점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강한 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유럽 쪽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움직이는, 그러니까 열리려고 하는 움직임이고, 그리고 일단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게임 스트리밍 관련 이제 프로그램들, 엔비디아 지포스 나우하고 엑스박스 클라우드 쪽이 일단 1차적으로 열릴 걸로 보입니다.
네.
그러니까 저게 인앱 결제 문제 때문에 지금 되게 말이 많거든요, 애플이. 그러니까 애플이 좀 심할 정도로 좀 폐쇄적이라 자기네들 인앱 결제만 무조건 쓰라고 강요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자기네 인앱 결제가 안 되면 그냥 앱스토어에 막아요. 못 올리게 해요. 그러니까 reject을 시켜버리니까 저 문제가 뭐가 있냐면 이게 독점이 돼버리니까 경쟁이 안 돼요. 쉽게 말해서 웹스토어의 애플의 그 인앱 결제 시스템을 미랑 그다음에 자사가 뭐 운영하고 있는 뭐 자사에서 핸드폰 결제 시스템을 도입한다거나 뭐 이럴 수 있잖아. 게임 내부 안에서 뭐 이런 걸 도입했을 때 경쟁이 안 돼. 무조건 애플은 애플 것만 써야 돼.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웃긴 거야.
실제로 애플이 어느 정도까지 하려고 했었냐면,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우리가 넷플릭스 한 달 요금으로 예를 들면 17,000원 이렇게 낸다라고 쳤을 때, 보통은 그냥 뭐 자동 결제 시켜 놓고 나면은 그쪽으로 결제가 되기 때문에 내가 애플 아이폰이든 아이패드에서 넷플릭스로 보더라도 애플 쪽에는 수익이 당연히 안 가잖아요.
안 가지.
근데 안 가는 게 사실은 당연한 거지. 이거 어차피 넷플릭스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인데.
그죠.
근데 애플 쪽에서는 그렇게 하면은 넷플릭스 앱 못 쓰도록 하겠다.
그러니까. <laughs>
넷플릭스 애플 기기에서 보려면 애플 기기에서 결제를 시켜라. 그러면 자기들한테 수수료가 떨어지니까.
이렇게 한 적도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애플이 좀 폐쇄적인 부분이 강하긴 했었어요. 강하긴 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결국은 약간 독점에 대한 부분으로 약간 문제가 되면서 뭐 약간씩은 좀 풀리고 있는 부분이라 이건 유저들한테는 되게 좋은 소식이죠. 결국
맞아요.
네.
그만큼 애플이라든지 뭐 구글이라든지 이런 쪽에 강제적으로 수수료가 나가게 되면은 그 부분만큼 가격 인상 요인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유저들한테는 좋은 소식입니다.
네. 또 다음 소식입니다. 팰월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800만 장을 돌파하면서 과연 이제 2024년 게임 비즈니스에 대해서 팰월드의 성공이 좀 시사하는 바가 좀 있다라는 이제 사설들이 지금 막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어디서 많이 본 것들을 되게 잘 조합해 놓은 게임이잖아요. 이거는 아크에서 본 거고, 이건 포켓몬에서 본 거고, 이거는 젤다에서 본 거고, 뭐 이런 것들을 다 되게 잘 버무려 놓은 게임이라서 이게 그러니까 옳으냐 그르냐의 논란도 굉장히 좀 많은 편이고요.
젤다에서
심지어 포켓몬의 모델링을 그대로 개조해서 썼다라는 것들도 막 지금 얘기가 막 흘러나오고 있고 말이 되게 많은 상황인데 결국에는 재밌으니까 유저들은 한다.
그렇죠. 네. 이게 사실 이제 결국은 말이 많은 부분이 예전부터도 말이 많았던 거죠. 예를 들면 국내 기준으로 했을 때 그 뭐지 저희 애니팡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 그 어차피 주키퍼하고 다 뺏긴 건데, 근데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그래도 재미만 있으면 됐지 뭐.
장르의 유사성이냐.
어차피 유저 입장에서는 뺏겼든 말든 재미만 있으면 되지 라고 생각하는 유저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일반 라이트 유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훨씬 많아요. 마리오 카트를 뭐 저 카트라이더가 뺏겼던 말든 카트라이더가 재미만 있으면 됐지 뭐 무슨 상관이야. 크레이지 아케이드가 뭐 bomberman을 뺏겼던 말든 뭐 우리가 어차피 bomberman 찾아서 게임 못 하잖아. 마리오 카트는 닌텐도 게임기가 있어야만 할 수 있는 건데 PC로 그냥 카트라이더 할 수 있으면 그게 좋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게 옳으냐 그르냐에 대한 논쟁도 있을 수 있고요. 이번 팰월드 같은 경우에는 진짜 플레이 해보면 야 게임 방식은 기본적으로 아크하고 똑같은 거고 몬스터 나오는 거는 아무리 봐도 포켓몬하고 그냥 그대로 뺏긴 건데 스킨만 조금만 약간 변경시켜가지고 해놓은 건데 아니 저걸 저렇게 만들어도 되나 싶은데 막상 게임을 해보면 확실히 재미는 있습니다. 아크보다 훨씬 잘 만들어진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로 이제 지금 얼리 액세스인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는 것들은 많이 있는데다가 앞으로 게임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할 수 있는 게 점점 늘어날 게 눈에 보여요. 그리고 새로 만든 거인 것 치고는 그래도 최적화라든지 뭐 그래픽 요소들도 꽤 괜찮은 부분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잘 만든 게임이거든요.
잘 만들었으니까 당연히 잘 팔리겠죠. 재미가 있으니까 잘 팔리는 건데 역시나 이래도 되나? 야, 이거 이래도 되는 거야? 닌텐도가 가만히 있나? 싶은 약간 생각할 거리를 좀 많이 던져주는 게임이에요. 사실 팰월드 같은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하여튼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하여튼 잘 만든 게임이면 뭐 성공한다 결국엔 뭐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브라이트님이 말씀하셨는데 이제 뒤에 게임 프리크의 나태함도 꼬집으면서 하는 게 그 포켓몬을 뺏긴 건 확실하지만 포켓몬이 너무 발전이 없잖아요. 그러면 포켓몬 닌텐도들도 니네들도 이런 거 좀 만들던가. 그러니까 이게 그냥 아니 얘들 니네들이 포켓몬을 뺏기고 닌텐도를 그렇게 뺏기면 돼? 라고 욕하는 사람보다도 오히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니 닌텐도도 좀 이런 거 만들지 좀 뭐 하고 있었던 거야 도대체 라고 욕하는 사람들도 또 있으니까 참 여러 가지로 생각할 거리를 많이 던져주는 게임입니다.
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콜 오브 듀티 시리즈가 2027년까지는 매년 출시될 예정입니다. 24년도에는 트레이아크에서 만들고 있는 블랙옵스 시리즈가 나올 거고요. 25년도에는 블랙옵스 2 sequel이 나올 예정이고, 26년에는 인피니티 워드에서 만드는 게임이 나올 거고, 27년에는 슬래지해머에서 만드는 게임이 나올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2년에 한 번 텀으로 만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저희가 계속 드렸었는데, 2년 텀이나 3년 텀, 27년까지는 계획대로 그냥, 네, 가는 것 같습니다. 매년 발매하겠다.
사실 네, 저희가 이제 요 콜 오브 듀티 시리즈의 제작에 대해서는 저희가 리뷰하면서도 한번 얘기했지만 현재 세 개의 제작팀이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에 뭐 다들 아시겠지만 트레이아크하고 인피니티 워드하고 슬래지해머 세 군데가 결국은 세 군데가 번갈아가면서 만들다 보니까 매년 게임이 출시하더라도 실제로 이들이 게임을 만드는 건 3년에 한 번씩 게임을 만들면 되는 요 패턴이었었거든요.
슬래지해머. 그렇죠.
그리고 멀티플레이나 이런저런 부분들은 또 이제 외주를 준다든지 다른 개발팀이 또 이렇게 나눠가지고 만든다든지 이런 것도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뭐 약간 우리가 그냥 게이머 입장에서는 야 그럼 3년이면 게임 만드는데 충분한 시간 아니야?
네.
라고 하겠지만 또 이 정도의 대작 게임인 걸 감안하면은 3년도 사실 되게 빡빡해요. 그런 이런저런 부분들이 있어서 근데 어쨌든 노우미도 지금 콜 오브 듀티는 되게 재밌게 즐기고 있고요. 욕은 많이 먹고 퀄리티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는 있지만 그럼에도 재밌게 즐기시는 분들은 계속 재밌게 즐기고 있고 판매량은 미친 듯이 나오고 있고 참 복잡한 게임입니다. 콜 오브 듀티는.
네. 그렇습니다.
아항.
자, 다음 소식입니다. 엑스박스 시리즈 X 2024 codename 브루클린 이 갑자기 지금 유출이 좀 됐습니다. 내용이. 지금 그러니까 저거죠? 프로 버전.
그렇죠.
네, 엑스박스 시리즈 X의 프로 버전인 것으로 보이고요. 이게 뭐 얼마나 신빙성 있는 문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유출이 좀 됐습니다. 그 FCC에 업로드한 문서가 유출이 된 건데, 그게 이제 요부 내용을 수정을 안 하고 업로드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유출이 된 내용으로 보면 일단 가격은 $499, 2TB로 해가지고 $499로 출시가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성능적인 부분에서도 좀 꽤 많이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죠. codename 브루클린이고 GPU는 12teraflops 4K 지원하고 16GB에 뭐 1테라, 2TB 두 개의 제품으로 나올 예정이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프로, 그러니까 지금 플레이스테이션 프로와 비슷한 모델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컨트롤러도 좀 변경이 좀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네. 엑스박스 유니버설 컨트롤러, 새로운 유니버설 컨트롤러라고 하고요. 대규모 업데이트가 된다라고 문서에는 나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엄지 스틱은 모듈식으로 들어갈 것으로 좀 보이고요. 수명도 좀 그러다 보니 수명도 좀 늘어나고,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그대로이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좋아지는 빌드를 가지고 가고, 블루투스 5.2까지 지원하는 그런 제품으로 발매를 한다라는 얘기가 지금 좀 나왔습니다.
자, 공식적인 건 아니고 루머긴 한데 루머 치고는 굉장히 세부적인 내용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진짠가 싶은 부분도 좀 있긴 합니다.
갑자기.
일단 그런 부분들은 있긴 하고, 그리고 이게 터무니없는 내용들이 아니라 이 정도면 가능하겠는데 싶은 정도 수준이거든요. 그리고 프로라서 실제로 시리즈 X 같은 경우에도 성능이 낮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비해서 획기적으로 확 높아지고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세부적인 부분에서 조금 조금 조금씩 좋아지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새로 만약에 엑스박스 X를 구입하는 유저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걸 사지 기존 걸 살 이유가 없는, 하드디스크, 그러니까 SSD 용량도 2테라, 1테라가 진짜 좀 애매하긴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2테라로 늘어나는 부분들이라든지 말씀드린 것처럼 블루투스도 조금 더 좋아지는 부분, 와이파이도 조금 더 좋아지는 부분, 이런,
그리고 결정적으로 no disc 콘솔이에요.
그렇죠.
네. no disc가 안 들어갑니다. all digital입니다.
이게 오히려 신빙성을 높여주는 부분이에요.
네.
마소에서 어차피 패키지 부분을 거의 그냥 접고 있는 상태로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면은 진짜 할 수도 있겠는데?
다 날려버렸고.
하는 그런 느낌?
하여튼 뭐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자, 지금도 서비스되고 있는 게 좀 신기한 거였는데요. 위유와 닌텐도 3DS의 온라인 플레이 서비스가 종료가 될 예정입니다. 네. 이제 4월 9일 날 서비스 종료를 한다라고 하네요. 이게 지금도 하는 애들이 있었나?
이게 아까 말했던 그 플랫폼이 닫았을 때의 그 문제점 이런 거하고도 연결되는 부분인데, 물론 이제 서버를 닫는 거하고 이 아예 게임 자체를 못하게 되는 건 서로 다른 부분이지만, 게이머들 입장에서 이게 느끼는 부분이 좀 달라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어차피 지금 하는 것도 별로 없는데 닫으면 되지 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는 부분인데, 누군가는 저걸 또 하던 사람도 있긴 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니 지금까지 잘 되던 건데 아니 이걸 지금 닫으면 어떡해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긴 해요. 그리고 잘 안 쓸 분들도 그래도 있는데 안 쓰는 거하고 없어서 못 쓰는 거하고는 또 다르니까, 그래서 기분도 좀 다른 부분도 좀 있긴 하고 하실 텐데, 요거는 뭐 아마 각자 생각이 좀 다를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금 시기까지, 지금까지 해준 것만 해도 약간 야, 아직까지 이걸 해줬단 말이야? 싶은 부분도 좀 있어가지고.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난 위유를 가끔 키거든.
네.
위유로 내가 사는 게 많아가지고 위유를 가끔 키긴 하는데, 아, 이게 서비스를 아예 못하는 건지, 그러니까 다운받은 거는 할 수 있는 건지 이걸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소프트, 그러니까 다운받은 건 다 할 수 있고요.
다운받은 건 할 수 있지. 네.
그 다음에, 지금 다운로드로 게임을 받는 거는 문제가 없다.
다운로드는,
그러니까 온라인 플레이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고.
그치.
아, 온라인 플레이만 문제다?
그치.
그런데 얘네가 notice를 한 내용을 보면 업데이트 데이터의 다운로드 또는 구입한 소프트 및 추가 콘텐츠 재다운로드는 계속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멀티플레이.
단 장기적으로는 이 서비스도 종료될 예정입니다라고 공지를 했어요.
<laughs>
네.
아, 위유 3DS도 산 게 많은데 사실은.
잘 안 하잖아, 솔직히.
그러니까 안 하는데 이제 좀 뭔가 배알이 꼴린다고.
<laughs> 그러니까 이 부분이 생각이 다른 부분이라서, 그러니까 내가 사놓은 건데 나중에 못하게 된다고 하면 내가 샀던 그 소유권이 날아가는 셈이라서, 아니 내가 돈 주고 샀던 건데 이걸 니들 마음대로 그걸 닫아버리면 어떡해, 지금까지 샀던 걸 못하게 하면 어떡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테고, 저처럼 어차피 옛날 게임 하지도 않을 건데 뭐 닫든 말든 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라서, 요거는 말 그대로 생각의 차이인 부분이고, 그리고 안 할 거라고 해도 못하게 만들면 기분 나쁜 부분 있죠, 당연히.
<laughs> 그치. 그렇지. 근데 안 할 거야.
그렇습니다.
어차피 안 하긴 해 사실은. 그건 있죠. 안 하죠. 아, 누가 합니까 저걸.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뿌리링.
자, 팰월드 감독 겸 CEO가, 약간, 뭐라 그럴까요? 공지? 공지 같은 걸 좀 했습니다. 지금 직원들에 대한 살해 협박 및 집단 괴롭힘이 있다라고 해요.
막 개발자한테 막 그런다 그러더라고 막.
네, 그러니까, 뭐 양심도 없냐, 니네는 이런 거 베끼고 뭐, 뭐 이런 거겠죠. 예, 그래가지고 뭐 죽이겠다는 얘기까지. 그러니까, 그, 인생을 왜 이런 쓸데없는 데다가 자꾸 하드코어를 자기 인생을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하드코어 모드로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그럴 이유 전혀 없습니다. 법적으로 문제가 있으면 기업 간에 해결을 하겠죠. 법적으로.
그렇지.
예.
아니 원작자 게임사에서 고발을 하겠지.
아니, 닌텐도나 포켓몬 컴퍼니에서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하면 고소를 하고 뭐 서비스 중단 요청을 하고 뭐 난리를 칠 것이고, 그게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은 그냥 서비스 되는 게 정상적인 거죠, 사실은.
그렇지. 그게 정상이지.
예, 문제가 없는 거죠.
근데
이거를 왜 유저들이 나서가지고 개발자들을 죽이겠다느니 무슨.
이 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처음 올라온 그 사장의 글을 보면 이제 아티스트 쪽 직원들한테 에 대해서 이제 비방하거나 이렇게 협박하는 그런 글들이 나왔다, 살해 예고까지 있었다라고 트위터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많이 보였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사장이 얘기한 그거예요. 이거 팔월드에 대한 부분에 대한 그 제작에 대한 감수나 이런 것들은 다 내가 하는 거니까 차라리 나한테 책임이 있는 거다, 그건.
그렇죠.
아, 우리 아티스트 건드리지 마라. 요렇게 그냥 얘기한 부분이에요. 한 부분인데, 결국은 아티스트한테 욕을 한다는 것 자체가 닌텐도 포켓몬 왜 뺏겨가지고 그거 아니냐, 요 부분에 대한 거거든요. 그런 부분이라서, 네, 당연히 뭐 그쪽이겠죠.
그거겠죠.
그거 말고는 다른 게 없으니까. 근데, 참, 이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냥, 말 그대로 악성 팬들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돼? 극성 팬들의 문제인데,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정치인들 상대로 테러하고 이런 게 실제로 테러가 일어났었잖아요.
그렇죠.
이재명 대표 상대로도 했고, 배현진 의원 상대로도 여러 가지 그런 것,
배현진으로도 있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싫고 좋고를 떠나서 테러를 한다는 것은 그 사회가 얼마나 후진적인지가 보여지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네.
근데 이런 식의 그 살해 예고나 이제 말 그대로 그냥 실제로 내가 해야 할 생각이 없더라도 그냥 저런 식으로 글을 남기거나 이렇게 악성의 협박 글을 하면요, 그걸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진짜 위협을 많이 느끼고 정신적인 그 피해가 엄청 커요. 근데 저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 자체가 참 좀 씁쓸합니다. 게임을 어떻게 만들었고 실제로 표절을 했고 안 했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렇다고 해도 이렇게까지 행동하는 것들은 정말 문제가 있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제 사실은 아트마 제작할 때 그 진짜 협박 많이 받았습니다.
하여튼,
아제트가 뭐 사람을 시켰는지 모르겠지만 협박 많이 받았습니다. 네.
좀 더 할 걸 그랬어. 아, 돈을 좀 너무 작게 줬나? 좀 더 줘가지고. 아씨, 좀 확실하게 가가지고 뒤에서 돌멩이로 이렇게 좀 하고 했어야 되는데.
너무 싼 애들을 썼어, 니가.
그러게, 돈 좀 더 쓸 걸 그랬어. 아씨.
에휴.
그렇습니다.
부리링.
자, 다음 소식입니다. 소니 CEO가 이번에 인터뷰에서 또 언급을 좀 했는데요. 플레이스테이션의 미래는 콘솔 그리고 모바일 및 클라우드에 있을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렇지, 파판 클라우드가 미래지.
티파가 미래인데 잘 모르네.
아, 그러긴 하네. 티파가 미래긴 한데.
아니, 이분, 이를 높으신 분들이 게임을 잘 몰라요. 깨말못이야. 이거.
플스의 미래는 콘솔. 아, 플스의 미래는 콘솔? 모바일, 플스의 미래? 플스의 미래는 콘솔 아닙니까? 그냥?
그러니까 사실은 이분,
그러니까 발전을 이렇게 해야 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플레이스테이션 결국 앞으로.
아, 앞으로?
근데 사실은 다 할 수 있는 얘기긴 합니다. 예, 결국에는 클라우드로 확대해야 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시장의 시대의 변화의 흐름이기도 하고, 예, 뭐 할 수 있는 얘기라고 봅니다.
맞아요.
그리고 결국에는 얘네도 이제 라이브 서비스나 그 이제 클라우드를 활용한 그 스트리밍 서비스나 뭐 이런 것들도 계속적으로 고려를 하고 있는 거죠. 예, 그게 미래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실,
플스의 미래는 티파, 라이즈 아니야?
그치. 그치. 라이즈하고 티파인데, 거기까지 잘 모르시는 거지, 저분이. 높으신 분들이 깨말못이라서 그걸 잘 몰라요.
에.
뭐, 그래도 생각보다 잘 알고 계신 게, 뭐, 어느 정도는 좀, 뭐, 흐름은 읽고 계신 게, 우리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뭐, 클라우드 게임이라든지 PC 쪽, 뭐, 게임 패스 쪽으로 해서 확장하는 이런 부분들을 많이 했던 것처럼, 우리가 알게 모르게 플스 쪽도 이걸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제일 대표적인 게 독점 게임들을 PC로 판매를 하는 것만 해도 10년 전에는 상상을 못했던 얘기고, 닌텐도는 지금 상상을 안 하고 있는 <laughs> 일이거든요.
그렇죠. 음. 음.
자, 우리가 그냥 생각했을 때 젤다 야숨, 젤다 저 왕눈 같은 게 PC 스팀으로 나오면 도대체 얼마나 그래픽이 좋아지고 얼마나 좋을까. 프레임도 훨씬 좋아지고 그래픽도 좋아지고 해상도도 좋아지고 얼마나 좋아. 야, PC로 저 젤다를 했으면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되게 많단 말이에요.
음.
스위치라는 그 기종의 한계에 갇혀가지고 더 좋은 게임을 보여줄 수 있는데 그걸 못 보여주는 부분들이 아쉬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젤다가 스팀으로 나온다. 와, 씨, 얼마나 많이 팔리겠어. 500만 장, 1000만 장은 그냥 팔릴 텐데. 그러니까, 근데 닌텐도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걸 안 하죠. 왜냐하면 플랫폼을 이끄는 킬러 타이틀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 안 하고 있는데 소니 측에서는 저걸 했거든요.
정말 절묘하게 게임이 처음 발매되고 나서 1, 2년간은 당연히 자사의 플랫폼, 플레이스테이션으로만 내놓고 발매된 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단물 다 빨아먹고 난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PC로 내면서 결국은 그 부분을 확장하는 부분인데 이건 굉장히 좋은 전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갓 오브 워, 그다음에 모넌도 PC로 나올 줄 우리가 어떻게 알았어?
그치?
10년 전만 해봐.
모넌은 캡콤이 된 거니까 그건 좀 별개고.
아, 그렇지.
근데 그치.
그러네. 아, 그러네.
근데 뭐 이번에 저 포가튼 저 뭐야 포비든 웨스트,
응.
포비든 웨스트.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앞에 아까 갓 오브 워도 그렇고 스파이더맨이라든지 라오 같은 경우도 그런 진짜 대형 IP들을 스팀으로 내고 PC로 내놓으면서 결국은 유저를 확장시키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방향인 것 같아요.
라오어도 그렇고.
이게 기존에는 생각을 못했던 방향이기 때문에.
그렇지. 파판 세븐 스팀판 나온 건 신의 한 수지, 모드 때문에 진짜로.
아, 그치. 야, 그건 스퀘어 에닉스라니까. 소니가 아니고.
그러네 또.
자, 어쨌든 그렇게 해서 많이 내놓을수록 오퓰렌시아 향수의 판매량은 늘어난다라는 거.
<laughs> 네.
네. 자, 다음 소식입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5의 신규 차량으로 현대자동차 3종이 등장한다라고 합니다. 현대 코나, 그리고 i30N, 아반떼 N이죠, 이게. 네, 그 다음에 아이오닉 6, 이렇게가 들어간다라고 하네요. 네, 하여튼, 이제 드디어 한국 자동차들도 포르자에서 또 볼 수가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아니, 아반떼 N이 아니고 i30N인데 왜?
i30N. 네, i30N이네요.
하고.
네.
그렇죠. 아이오닉 6하고.
그러네요. 네.
네.
아이오닉 6, 이렇게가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자, 하여튼, 한국 차들도 좀 많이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원래 포르자에 한국 차들이 있었었는데,
그치.
많이 있었어요.
네, 원래는 있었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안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제네시스도 있었고 뭐 많이 있었지.
좀 더 많은 차들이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그래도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자동차 잘 만든다 그러면은 빠지지 않는 나라인데. 네.
근데 나는 호라이즌에 쿠팡차 만들고 <laughs> 우체국 택배차 만들고 나 그런 사람들 진짜 대박인 것 같아.
그치.
진짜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
대한통운 다 만들죠.
하여튼, 잘 좀, 우리나라 차들도 좀 많이 등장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자, 이번 주 뉴스를 씹어먹는 사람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